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연말을 앞두고 지금 가장 뜨거운 작품이죠. 디즈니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메이드 인 코리아.
아, 정말 기다리신 분들 많을 겁니다.
네, 오늘 당신과 함께 이 작품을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 드라마에 대해 궁금해하셔서 보내주신 자료들 저희가 쭉 훑어봤는데요.
네네. 제작 발표회 기사부터 벌써 공개된 일, 이 화에 대한 리뷰까지 아주 날카롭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왜 다들 이 드라마를 그냥 신작이 아니라 하나의 사건이라고까지 부르는지.
그 이유를 파헤쳐보는 거군요.
네, 그 배경부터 이야기, 배우들, 그리고 어마어마한 스케일까지 샅샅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음, 기대작이라는 말로는 확실히 부족하더라고요. 이 드라마가 품고 있는 그 야심이랄까? 그게 보여서 저도 흥미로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먼저 드라마의 무대 천구백칠십 년대 대한민국 이야기부터 해야 할 것 같아요.
아, 그 시대 정말 격동의 시기였죠.
기사들에서 공통적으로 혼란과 도약이 공존했던 시기라고 표현하더군요. 그야말로 모든 것이 격렬하게 부딪히던 시대 한복판에 절대 섞일 수 없을 것 같은 두 남자가 서 있습니다. 한 명은 현빈 씨가 연기하는 백기태고요.
그리고 다른 한 명은 정우성 씨가 연기하는 검사 장건영이죠. 이 두 사람의 대결 구도가 이 드라마 엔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백기태라는 인물 정말 대담해요. 중앙정보부 과장이라는 그 막강한 권력을 이용해서 어, 국가를 자기만의 수익 모델로 삼으려는 야심가입니다.
제국을 건설하는 거죠, 거의.
맞아요. 그런데 현빈 배우 인터뷰를 보니까 이 인물의 욕망이 단순히 돈이나 권력욕 뭐 이런 것 때문만은 아니라고 해요.
아, 다른 동기가 있군요.
네, 어린 시절의 그 지독한 결핍, 그리고 가족을 지켜야 한다는 절박함, 거기서 모든 게 시작됐다는 겁니다.
바로 그 지점이 중요합니다. 단순한 악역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그의 반대편에 있는 검사 장건영은 어떤가요?
이 인물도 정말 독특해요. 척박한 환경을 딛고 검사가 됐는데 출세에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
오직 사건 해결에만 집착하는.
네, 그래서 조직 내에서도 별종 취급받는 인물이죠. 한 리뷰에서는 그의 집념을 광기에 가깝다고 표현했는데 정말 딱 맞는 묘사 같아요.
그러니까 한 명은 시스템의 심장부에서 자기 욕망을 위해 시스템을 이용하고 다른 한 명은 시스템의 바깥에서 오직 신념만으로 그를 쫓는 구도네요.
네, 이 설정만으로도 벌써 재밌는데요.
여기서 이제 시대적 배경이 이 대결을 훨씬 더 흥미롭게 만듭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앙정보부면 음, 정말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말이 과장이 아닐 정도의 절대 권력 기관이었어요.
그렇죠.
그런 기관의 핵심 요원이랑 일개 검사의 싸움이라니 겉으로 보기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처럼 보이죠.
그렇죠. 게임이 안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장건영에게는 광기라는 무기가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 싸움의 균형을 맞추는 저울추 역할을 하는 거죠. 우민호 감독이 인터뷰마다 욕망이라는 단어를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건 선악의 대결이 아닙니다.
아.
생존, 신념, 가족, 권력, 이 각기 다른 욕망을 가진 인간들이 격동의 시대 속에서 어떻게 부딪히고 서로를 잠식해가는지에 대한 어, 거대한 서사라고 봐야죠.
기사들을 보니까 이들을 둘러싼 인물들의 면면도 정말 화려하더라고요.
그렇죠. 그 주변 인물들이 각자의 욕망을 가지고 움직이면서 이야기가 훨씬 더 입체적으로 변하죠.
일단 백기태의 동생 백희현 역을 우도환 배우가 맡았어요. 육사 수석 출신의 엘리트 장교인데.
아, 그 형제 서사. 이게 또 엄청난 갈등의 축이 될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형을 존경하고 사랑하면서도 동시에 뛰어넘고 싶어하는 그런 애증을 품고 있다고 합니다. 이 형제 사이의 긴장감만으로도 드라마 한 편 나올 것 같아요.
신념과 길이 다른 형제 이야기는 언제나 강력하죠.
그리고 장건영 검사 쪽에는 신입수사관 오예진이 있습니다. 서은수 배우가 연기하는데 장건영을 보면서 검사의 꿈을 키우게 되는 인물이에요.
아, 칠십 년대에는 여성 검사가 없던 시절이었죠.
네, 그래서 이 캐릭터가 시대의 벽을 뚫고 어떻게 성장하는지를 지켜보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또 흥미로운 인물이 원지안 배우가 연기하는 이케다 유지라는 인물이에요.
일본 야쿠자 조직의 실세.
네, 자기 이익을 위해서 백기태와 손을 잡는다고 해요. 배우 본인도 일본어 대사가 큰 도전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이 드라마의 스케일이 드러나는 겁니다. 단순히 국내의 권력 암투에 머무는 게 아니라 일본 야쿠자까지 얽히면서 판이 국제적으로 커지는 거죠.
듣고 보니 그렇네요. 판 자체가 다르군요.
이런 입체적인 조연들의 배치는 우민호 감독의 전작들, 예를 들어 내부자들 같은 작품과도 궤를 같이 하면서 한 단계 더 진화한 지점이라고 봐요. 국경과 신분을 넘나드는 인물들을 통해서 천구백칠십 년대 대한민국이라는 무대 자체가 어떻게 국제적인 용맹의 각축장이었는지를 보여주려는 야심이 엿보입니다.
그리고 그 권력의 정점에 있는 인물들도 빼놓을 수 없죠. 대통령의 총애를 받는 경호실장 천석중 역의 정성일 배우.
오.
그리고 밤의 대통령이라 불리는 중앙정보부 국장 황국평 역의 박영우 배우가 나옵니다.
아, 백기태의 직속 상관이겠네요.
맞아요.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 지역 조폭까지 동원하는 무시무시한 인물이라고 해요. 박영우 배우가 이 역할을 위해 난생 처음 가발까지 썼다는 기사를 보고 좀 웃었습니다.
와, 그 가발 이야기가 그냥 우스갯소리가 아닌 게 그만큼 배우들이 캐릭터에 깊이 몰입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제가 주목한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이 모든 캐릭터들이 선과 악으로 쉽게 나눌 수가 없다는 점.
네, 네.
감독 인터뷰를 보니까 캐릭터를 단순한 선악 구도로 재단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이 매력적이라고 했는데 이게 바로 이 드라마의 핵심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시청자들이 과연 내가 저 상황이라면 누구 편에 설까? 끊임없이 고민하게 만드는 거죠.
자, 그럼 이론은 이 정도로 하고 실제 공개된 일, 이 화가 어땠는지 리뷰를 통해 한번 들여다보죠. 제가 리뷰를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일 화와 이 화의 주인공이 완전히 다르다는 점이었어요.
아, 그렇죠. 일화는 그야말로 현빈의 현빈에 의한 현빈에 위한 쇼케이스라고 하더군요. 백기태라는 인물을 확실하게 각인시키는 거죠.
네, 더블 하이제킹이라는 사건으로 시작하는데 이게 정말 기가 막힙니다. 비행기 납치범들이 비행기를 납치했는데 백기태가 그 납치범들을 역으로 이용해서 자기 목적을 달성하는 작전을 펼치는 거예요.
국가의 공권력을 사적인 목적을 위해 이렇게 대담하고 영리하게 쓰는 인물이라는 걸 초타부터 아주 강렬하게 보여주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 장면이 정말 영리하다고 느낀 게 단순히 백기태가 대담하다는 걸 보여주는 데서 그치지 않아요. 국가 권력을 사적인 이익을 위해 마음대로 주무르는 그의 본질을 첫 장면부터 관객에게 폭로해버리는 거죠. 당신이 앞으로 보게 될 주인공은 바로 이런 인물이다 라고 선언하는 겁니다.
듣고 보니 그렇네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파격적인 오프닝이 오히려 주인공에 대한 반감을 사지는 않을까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하지만 리뷰를 보면 오히려 그 점 때문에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다는 평이 많아요. 그래서 이 인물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 하는 어, 좀 위험한 호기심을 자극한다는 거죠.
아,
그리고 이 화에서는 분위기가 백팔십 도 바뀝니다. 잔혹한 마약 밀매상 부부살인 사건이 터지면서 드디어 정우성이 연기하는 검사 장건영이 등판합니다.
일 화에서 백기태의 세상을, 이 화에서 장건영의 세상을 각각 완벽하게 구축한 뒤에 두 세계를 정면으로 충돌시키는 방식이군요.
맞아요. 아주 영리한 전략이죠.
각 캐릭터의 서사에 충분히 몰입할 시간을 준 뒤에 그들의 만남이 가져올 파급력을 극대화하는 거죠.
네, 장건영은 동물적인 감각으로 이 살인사건 배후에 부산의 거대 조폭 만재파와 중앙정보부가 얽혀있다는 냄새를 맡죠. 그리고 마침내 이 화 엔딩에서 두 사람이 처음으로 마주칩니다.
아, 드디어.
백기태가 장건영의 그 허름한 검사실에 몰래 도청장치를 설치하고 기다리는 장면인데요. 리뷰를 보니까 이 장면 묘사가 정말 재밌더라고요.
어땠는데요?
완벽하게 쫙 빼입은 백기태랑 몇 날 며칠 밤샌 사람 같은 허름한 옷차림의 장건영, 두 사람이 그냥 서 있기만 해도 그 대비되는 모습에서 긴장감이 터져나왔다고 해요.
불과 기름의 첫 만남이군요.
리뷰에서 신의 한 수라고 표현한 장면이 바로 그 다음에 나온다고 합니다.
어떤 장면이죠?
장건영의 검찰팀이 조폭과 야쿠자의 밀회 현장을 밖에서 힘들게 도청하고 있는데 백기태의 중앙정보부 팀은 그런 검찰의 도청 현장을 또 도청하고 있는 상황.
네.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laughs> 그야말로 먹이사슬의 정점을 보여주는 장면이네요. 권력의 차이가 뭔지 아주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연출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백기태가 장건영 방에 최루탄을 던져 넣는다고요.
네, 바로 그 장면입니다. 아수라장이 된 검사실의 모습을 슬로우 모션으로 마치 한편의 블랙 코미디처럼 연출했다고 하는데 이게 바로 우민호 감독의 스타일을 제대로 보여주는 장면이라는 평이 많았습니다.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 그 장면 하나만으로 이 드라마가 단순한 시대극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는 셈입니다. 아주 스타일리시한 누아르의 매력을 갖추고 있다는 선언이죠.
아, 그렇군요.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도 유머와 스타일을 잃지 않는 연출. 그게 바로 관객을 사로잡는 우민호 감독의 힘이거든요. 이 드라마가 무겁기만 한 게 아니라 아주 힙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 모든 것을 지휘하는 인물, 바로 우민호 감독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그렇죠.
그의 전작들, 내부자들, 마약왕, 남산의 부장들을 떠올려보면 이번 메이드 인 코리아가 어떤 색깔일지 대략 짐작이 갑니다.
듣기만 해도 기대되는 조합이죠.
한 리뷰에서는 마약왕의 시대적 배경과 남산의 부장들의 권력 암투를 합쳐놓은 그야말로 우민호 유니버스의 결정판 같다는 표현을 썼더라고요.
한국 현대사의 가장 어둡고 욕망이 들끓던 시기를 다루는 데 있어서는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감독이니까요.
그리고 그 비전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스케일도 어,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이 작품은 디즈니 플러스의 연말 tentpole입니다.
아, tentpole.
네, 영화계에서 쓰는 용어인데 마치 거대한 텐트를 지탱하는 중심 기둥처럼 한 해의 실적 전체를 책임지는 가장 중요한 작품을 의미하죠.
그만큼 디즈니 플러스가 이 드라마에 모든 걸 걸었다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그럼요. 그리고 모든 걸 걸었다는 증거가 또 있죠. 보통은 시즌 일의 성공 여부를 보고 시즌 이 제작을 결정하는데
아, 이 작품은 공개되기도 전에 이미 시즌 투 제작이 확정됐죠.
맞아요. 이건 작품의 완성도에 대한 플랫폼의 절대적인 신뢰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심지어 시즌 일, 이를 합쳐서 제작비라 칠백억 원에 달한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고요.
네, 제작 발표회에서 감독이 이 소문을 굳이 부인하지 않아서 거의 사실로 받아들여지는 분위기입니다.
자, 이 모든 걸 종합하면 어떤 결론이 나올까요? 메이드 인 코리아는 단순히 잘 만든 드라마 한 편을 넘어서 글로벌 오티티 시장에서 디즈니 플러스가 내놓은 거대한 승부수라고 봐야 합니다.
승부수.
네, 칠백억이라는 막대한 제작비는 단순히 볼거리를 위한 투자가 아니에요. 천구백칠십 년대라는 시대를 의상, 소품, 거리 풍경 하나하나까지 완벽하게 재현해서 그 시대의 공기까지 되살려내겠다는 의지의 표명인 거죠.
감독 본인의 자신감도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제작 발표회에서 여태까지 했던 작품 중에 가장 재밌게 찍은 작품, 내 작품들 중에서도 제일 재밌을 것 같다고 공언을 했어요.
창작자가 저런 확신을 보일 때 결과물은 보통 기대를 저버리지 않더라고요.
맞아요.
그런 창작자의 확신이 작품 전체에 강력한 에너지로 반영되기 마련이죠.
한 리뷰의 결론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메이드 인 코리아는 앞으로 디즈니 플러스가 만들 한국 콘텐츠의 품질 기준점을 새롭게 세운 작품이 될 것이라는 평가를 내렸어요.
아, 품질 기준점.
네, 단순히 하나의 성공적인 작품을 넘어 플랫폼의 미래 방향성까지 제시하는 이정표가 될 수 있는 의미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죠. 천구백칠십 년대라는 격동의 시대를 배경으로 한 현빈과 정우성의 숨막히는 대결.
그리고 각자의 욕망을 움직이는 입체적인 캐릭터들의 향연.
또 거장 감독이 막대한 예산을 쏟아부어 완성한 영화 같은 미학까지.
메이드 인 코리아가 왜 올해의 사건으로 불리는지 음, 충분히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권력과 생존, 그리고 그 사이에서 들끓는 인간의 욕망이라는 주제는 시대를 관통하거든요.
그렇죠. 어쩌면 이 드라마는 천구백칠십 년대라는 거울을 통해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를 비춰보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결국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이 드라마는 철저하게 단순한 선악 구도를 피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백기태의 거대한 욕망은 생존과 가족 보호라는 지극히 인간적인 동기에서 시작됐고 장건영의 정의를 향한 집념은 때로 광기에 가깝게 묘사되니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선과 악의 경계가 무너진 혼돈의 시대, 당신이라면 누구를 응원하시겠습니까? 제국을 건설하기 위해 규칙을 깨는 남자, 혹은 법을 집행하기 위해 규칙을 깨는 남자. 과연 이들은 서로를 쫓는 과정에서 어느 지점에서 서로를 닮아가게 될까요?